좀 침착한 그런 계속 그 연습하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
네, 심판 좀 봐주세요.
아,
Good shot! 와! 나이스 패스! 대지를 가르는 패스! 대지를 가르는 패스.
어허.
까비 까비! Good shot! 와! 오! Good shot! 잘 속였는데 아깝다. 잘 낚았는데.
아,
오!
아, 아, 못 담았네. 아.
흐름 탔어, 흐름 탔어! 오렌지 흐름 탔어! 어우.
아,
까비, 까비. 수비 많다, 수비 많다. 이럴 때 딱 멈추라고.
오호.
이럴 때 멈추라고.
네.
아, 호야 씨 스타일 많이 바뀌었다.
약간 성일이 형 느낌 나요.
페인트가 조금
Nice 패스!
아우.
오! 후! Nice 패스! Good shot! Nice 패스. 후!
오, 아우, 아깝다. 연결 안 돼.
가자, 가자. 이렇게 여기서 패스 받기 좋게 이렇게 네가 저기서 벌어지면 내가 줘봤자 밖에서 쏘는 거 안쪽에서 쏘는 게 좋으니까 네가 슛할 각을 만들었어.
음.
Nice! 어우!
어, 어.
Good shot, good shot! 리바운드 천재, 리바운드 천재. 짧다.
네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
이전보다 전혀 지난주보다 더 나아지셨어요.
그래, 지난주보다 훨씬 낫잖아. 어, 이거 포물선만 신경 쓴 거 아니야, 조윤이?
<laughs> 이제 부담이 생기기 시작했어.
더 칭찬해줘야 되겠구만.
<laughs> 아우, 아우.
지난주에 영상 보신 거예요?
아, 조금 봤어요. 봤는데.
그러니까 피드백을 한 것 같아. 오늘 슛 fake 한 번도 안 하고 더 간결해지고 의도가 딱 느껴지고 잘 하신 것 같아요.
네. 다행입니다.
파이팅입니다.
가슴을 패스, 가슴을 패스.
네.
공대 잘했어, 잘했어. 전체적으로 잘했어.
다행입니다. 아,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
오렌지 2연승. 오. 와! 오! 나이스, 나이스!
아깝다, 아깝다.
오, 좋았다, 좋았다.
멋있었는데.
아, 안 돼!
와, 리바운드 천재, 리바운드 천재!
와, 저기에도 근영이
리바운드 몇 개째야? 어! 리바운드 몇 개째야, 이거, 리바운드. Too small, too small.
오렌지 근영.
에이, 이기고 있는데 급하게 할 필요 없다니까? 뭐하러? 뭐하러 급하게 오!
오, 우와.
축지법, 축지법, 축지법. 와, 이거 축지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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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지법.
쇼츠다, 쇼츠야! 와우!
와.
사라졌어, 사라졌어.
어떻게 무빙이 저렇게 할까요?
약간 크리스 폴 특유의.
크리스폴, 크리스폴.
신기해.
NBA 스타 보고 따라 하라고.
<laughs> 드리블이 돼야 그렇게 할 텐데.
덩크, 덩크! 덩크! 오렌지 잘 나가는데? 10초!